안녕하세요, 바람의 로니입니다. 오늘 리뷰할 상품은 뭐 건담이나 로봇에 대한 리뷰가 아니라 모바일 게임 굿즈입니다. 굿즈. 니케 시프트업에서 개발한 니케라는 모바일 게임의 이벤트에서 나왔던 뭐 굿즈 상품이에요. 펀딩으로 제작된 상품이고요. 레드에쉬 1주년 이벤트인 레드후드의 이벤트 제목이었던 레드애쉬를 나오는 상품을 굿즈로 나온 제품입니다. 품명은 레드훅 레지트 트랙, 뭐 플라스틱 및 금속 어쩌고저쩌고 쭉 주의사항 쭉 되어 있고 시프트업 되어 있습니다. 옆에는 이렇게 마크가 이렇게 걸려 있고요. 뭐 간단하게 언박싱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케는 제가 오픈 초기에 잠깐 하다가 금방 질려서 그만뒀다가 1주년 이벤트 때 잠깐 복귀를 해갖고 또 한동안 좀 열심히 하다가 다시 요즘엔 또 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 상품은 그 열심히 할 때 주문했던 상품이에요. 박스는 뭐 쏘쏘합니다. 펀딩 제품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퀄리티인 것 같아요. 굿즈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오픈을 해 보면은 이렇게 홀로그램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. 뭐 한번 뜯어볼까요? 이건 뭐 다른 뭐 시리얼이라든가 그런 게 있는 건가? 약간 요런 시리얼 같은 게 뒤에 있네요. 그러면은 AR 뭐 아무튼 그래서 시리얼이 적혀져 있는 프리즘 카드 요런 거는 좋습니다. 그리고 펀딩 본체인 카세트 테이프입니다. 카세트 플레이어지, 테이프가 아니라. 참 요거 참 요즘 애들은 모르지. 이게 뭔지 모르죠. 볼륨 요렇게 있고 USB 충전식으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모양이 들어가 있는데 버튼은 아닌 것 같고요. 이어폰 잭 있고 이게 여는 오픈. 옆으로 열리네? 문처럼 열리네? 보통은 이렇게 열리거나 이렇게 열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열리는데 옆으로 열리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참 오랜만에 봅니다. 그리고 플레이는 이렇게 누르는 거고, 스톱 멈추는 거, 요거는 뭐 반복 재생, 뭐 일방향 통향, 이거 무한 반복. 이게 앞으로 갔다 앞에 곡이 재생이 다 되면 뒤에 곡이 재생이 되고 다시 앞에 곡이 재생되는 거고, 옆에 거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해서 한 바퀴 돌아서 반대쪽 끝까지 가면 멈추는 그런 겁니다. DIR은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건 뭔 버튼인지 모르겠고, FF 빠르게 빠르게, 이건 감기 빠르게 감기 그런 거 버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뭐 있냐, 전원 503V 500mAh. 요건 USB 충전인 것 같고, 이쪽은 뭐 전원 잭 같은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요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아, 테이프, 카세트 테이프. 레드후드 그때 사운드 트랙이 너무 좋아서 갖고 싶어서 사실 요게 더 목적이 더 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러스트도 멋있고, 그리고 요거는 USB 케이블, USB 충전 케이블인지 데이터 케이블인지 충전 케이블이겠죠? 그리고 요거는 이어폰이 들어 있습니다. 뭐 설명서라든가 그런 건 들어있지 않고 요게 다네요. 요게 다고 구성 자체는 꽤 나쁘지 않습니다. 요런 굿즈로서는 상당히 꽤 괜찮은 퀄리티인 것 같아요. 퀄리티는 나쁘지 않고 1주년 이벤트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카세트가 갖는 의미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잘 만든 굿즈는 이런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실용성도 있으면서 약간 게임 스토리와 연관성도 있고요. 그러면서 옛날에 향수를 자극하는, 약간 물론 퀄리티가 좀 더 좋았으면은 좋겠지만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 굿즈가 요 정도면은 꽤 선방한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생각해요. 정말 굿즈라는 게 사실 팬심으로 사는 거잖아요. 팬심으로 사는 거다 보니까 그 팬심을 이용해서 정말 쓰레기 같은 것들을 팔기도 하는데, 요 정도면은 상당히 효율성도 있으면서 좀 팬심도 적당하게 딱 해주고 아주 괜찮은 굿즈라고 생각이 됩니다. 카세트 테이프를 안 틀어볼 수가 없겠죠. 그리고 디자인도 요것만 봐서는 약간 요쪽만 봐서는 일코가 가능합니다. 일코가 가능할 정도의 제품이기 때문에 적정한 덕후와 일반인 사이에서 약간 좀 일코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대상들을 아주 잘 타겟으로 잡은 것 같아요. 아, 테이프.
좋네. A side, B side. 보통 여기에 가사집이거든요. 여기가 원래 가사집 플러스 약간 매뉴얼 같은 건데 그런 건 없고 그냥 딸랑 종이 한 장이네요. 설명서도 없고. 자, 그래서 이걸, 근데 여는 방향이 조금 신기하긴 하다. 그래서 테이프를, 여기 오픈이 뭐가 있네. 여기 뭐 배터리가 들어가는 건가? 아, 여기는 배터리를 넣어서 쓸 수도 있네요. AA 사이즈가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터리를 넣고 쓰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넣고 써도 될 것 같고, 이게 원래 빠지는 게 아닌가? 근데 USB가 있는 거 봐서는 USB 충전도 충분히 되지 않나? 좀 건전지, 일단 건전지를 넣어 봅시다. 건전지를 미니카는 집들에게는 거의 무조건 있는 AA 건전지. 슈, 안 들어가. 건전지를 넣고. 아, 근데 요거는 좀 건전지 커버는 되게 싼 티가 납니다. 부러지기 쉬울 것 같고요. 잘 맞춰서 넣기도 조금 힘드네요. 여기 홈을 안에 밀어 넣어서 이렇게 됐고, 이어폰을 이제 꽂고 볼륨을 좀 키운 다음에 플레이. 반대인가? 아, 들린다. 동작은 잘 되네요. 음질은 잠깐만요.
음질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음질은 뭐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꽤 나쁘지 않네요. 옛날 감성을 느끼면서 듣기로는 나쁘지 않습니다. 뭐 간단하게 지금까지 니케의 굿즈로 나온 레드에쉬 카세트 테이프와 요 카드 리뷰를 해봤는데요. 팬이라면은 충분히 살만하고 퀄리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괜찮다. 실용적이고 충분히 소장 가능하고 일코하기도 매우 만족스러운 수준이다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USB가 이게 충전 단자가 아닌가 봐. 충전 단자가 아닌 것 같고, 이것도 뭐 배터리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설명서가 없으니까 그거는 조금 아깝긴 하네요. 건전지를 한번 빼고 한번 해볼까? 건전지를 빼고 또 되는지. 안 되네요. 건전지가 있어야 되네요. 건전지가 있고 뭐 USB 충전기를 꽂거나 그렇게 하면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바람의 론이었고요. 니케 굿즈로 나온 레드에쉬 카세트 테이프 The Old The 굿즈, 낡은 게 좋은 거다, 옛날 게 좋은 거다 라는 약간 좀 저 같은 나이 먹은 덕후들을 노리는 멘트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